승리가 아니냐. 아니, 아직도 뭐 홀이 좀 많이 남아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우리 최은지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야, 여자한테 이런 질문 드리기는 좀 뭐하지만 처음이에요. 처음 여자한테 이런 질문 드리는 거예요.
어.
어디 부위 운동할 때 제일 행복하세요?
저요? 저 어깨, 어깨, 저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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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가 좀 되게 좋.
어깨. 어깨. 어깨를 찢을 때. 아. 아니 무게도 어, 어, 와.
만져보실래요? 아, 그렇게 만지면 안 돼. 빡!
아 그래도 또 와, 오.
아, 빡, 빡.
아,
아,
뭐 진짜 뭐 이렇게 쑥 들어가네요.
어깨, 어깨,
아니 여기 뭐 이렇게 definition이라 그러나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요. 빵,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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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이, 어깨 빵이 엄청 좋으세요.
어깨가 좀 하체보다는 상체가 좀 근육이 잘 나오는 편이더라고요.
이 무게도 좀 많이 치시는 편인가요?
오.
그렇습니까?
그래도 늘리는 편이죠. 예.
그래도 뭐 지금까지 해오신 게 있는데 삼 대 운동 한 얼마 치세요? <laughs> 여자한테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처음이야.
삼 두는 안 합니다. 저 삼 두, 이 두는 따로 안 하고요.
아, 아, 네.
그냥 어깨, 등, 가슴, 배, 힙, 데드 요렇게만 합니다.
와, 네.
아, 좀 배워봐도 될까요?
그리고 허벅지 운동은 안 해요.
그러면 엉덩이를 좀 up 시키려면 어떤 운동을 해야 되나요?
아, <laughs>
배워야겠다.
아, 엉덩이 운동이요?
예, 그걸 살짝 뭐,
아, 그냥 옆에서 보여드리면 그냥 잡으시고 그냥 엉덩이를 차주시면 돼.
예, 예. 아우, 야, 이런 것도 또
어, 미안해요. 그냥 엉덩이를 차주시면 돼. 어, 미안해요.
나와, 나와, 나와.
미안해요.
마음껏 하셔도 돼요.
네.
예,
네. 어차피 집에서 항상 막고 있기 때문에.
엉덩이를 차주셔서 여기 자극이 오게. 너무 과하게 안 하셔도 돼요. 자, 삼십 개씩. 반대도. 어머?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예, 운동하시는데.
죄송해요. 차서 엉덩이 자극 오게. 허벅지가 오지 않게 엉덩이가 오게. 삼십 개씩 해주시면 됩니다.
아,
다섯 세트. 자, 해보시죠.
아, 어, 이 좋다. 저요?
네.
아니, 저를 그렇게 시키지.
엉덩이 더 올려야지. 여기 자극 오게. 자극 와요? 춤을 추고 있어요.
아니, 저를 그렇게 시키지.
엉덩이 더 올려야지. 여기 자극 오게. 자극 와요? 춤을 추고 있어요.
아, 저 안 보면 안 될까요? <laughs> 안 못해는데 이거.
못 볼 걸 봤네요.
아, 엉덩이 hip up을 시키려면 그런 운동을.
네, 네, 네.
그, 이거 굉장히 좀 약간 유용할 것 같은데 또 하나 또 뭐 가르쳐 주세요, 뭐.
아, 지금 제가 또 치마를 입어가지고
어, 어.
개인적으로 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것 같은 질문이에요.
네.
어.
본인만의 다이어트 비법 있으세요?
아, 좋다. 이런 거 좋아요.
음.
저는 식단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돼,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식단이.
식단이 육십, 칠십 퍼센트 되고 그리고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해주시면 백 퍼센트 다이어트는 됩니다.
그럼 뭐 먹어요, 뭐 먹어요?
저는 계란 흰자 다섯 개.
한 끼에?
한 끼에 계란 흰자 다섯 알, 오렌지 반쪽, 고구마 한 입 고구마 하나.
한 끼? 어.
요게 한 끼의 식단이에요.
노른자는 어떻게 해, 노른자는?
진짜 그것만 드세요?
노른자 버리고요.
아유, 노른자 아까워라.
그렇게 하루에 몇 끼 드세요?
세 끼요. 네, 그리고 밤에 정 배고프면 흰자 두 알 정도 더 먹고요.
세 끼.
그런 식으로.
진짜 흰자만 계속
네.
아우, 근데 소금 안 찍어 먹죠?
드시는구나.
아, 소금 안 찍죠. 노염분, 노탄수, 아, 저 고구마를 먹긴 하는데 대회 전에는 일주일 전에는 또 계란 흰자만 아예 탄수화물, 당 이런 거 다 하고 그리고 대회 전날은 물 끊고요.
물도 끊죠. 아.
그래서 이 오징어로 비유를 하자면 물오징어, 물오징어, 그리고 여기 방건조 오징어, 그리고 대회 선수들은 마른 오징어.
응. 어.
그래서 물기를 쫙 빼는 거예요. 사람 몸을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어, 어, 목말라.
극한에.
어, 어, 뭔가.
물 한 모금도 못 먹고. 그래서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예쁘긴 한데 네, 물 넘어갑니다.
자, <laughs> 네.
마른 오징어라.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게 크, 치면은 크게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좀 약간 열고 이런 느낌.
카운트가.
바람이 부니까요. 바람이 막아줄 것이다 생각하고. 자, 높게 떴는데요.
어디로 보내세요?
어, 야.
<laughs> 어디로 보내세요?
어우, 다행이죠?
어.
고맙습니다. 예, 아우. 이걸 오늘 못 시키는데요. <laughs> 아니, 잠깐만, 아까 아이언이 좀,
원래 거리가 짧다고 이게 쉬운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이언이 좀 땡겨지네요. 예. 지금 김혜연 프로가 여기서 이제 뭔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절호의 홀입니다. 지금 팀 타수 차이가 세 타이기 때문에요. 지금 김혜연 프로가 이걸 홀인원에서 넣으면
아. 좀 좁혀지겠네요.
좁혀집니다. 아, 좁혀지는 정도가 아니죠. 어, 좋아요. 좋아요. 아, 화면 바뀝니다.
나이스, 나이스. 화면 바뀌었어요.
아, 지금 들어가나요? 아! 버디!
역시.
역시. 어, 좋아요. 좋아요. 아, 화면 바뀝니다.
나이스, 나이스. 화면 바뀌었어요.
아, 지금 들어가나요? 아!
어디?
버디!
역시.
역시. 아.
아이언계 신.
야, 진짜 대단합니다.
아신, 아신.
제가 한 두 번째 전홀부터 안 놀리고 있어요, 지금.
어? 네.
<laughs> 아, 그래서 그런가?
아, 야.
<laughs>
이번 홀 점수를 확 줄이셨어요. 팔 번 홀에서 김혜연 프로의 버디가 또 나왔습니다. 샷 버디가. 똑같는데요.
오, 근데 또 좋,
아니요, 굴린 거예요.
늘 근데 저런
괜찮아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굴린 거예요, 굴린 거예요.
식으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예.
굴린 거예요, 굴린 거.
자, 똑바로.
이건 바로 보고 때려야죠.
이제 치실 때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똑바로 쳐야 돼, 똑바로 쳐야 돼, 똑바로 쳐야 돼. 이렇게 하면 똑바로 안 쳐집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을 가볍게 하고 호흡을 멈추고 스나이퍼가 방아쇠를 당기듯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이, 모자란 놈.
하면 안 들어갑니다.
짧았어. <laughs>
<laughs>